어, 지금 음함수로 주어진 곡선에 일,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대. 자, 일단 요 m 값을 먼저 찾아보면 어, 기울기는 미분하는 건데 얘는 음함수로 주어져 있으니까 일단 한쪽으로 넘겨서 식을 정리해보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와이 제곱이 영이라고 하는 음함수 꼴인 거지. 그럼 이 상태에서 dy dx를 걸어보면 마이너스 y로 편미분한 거분의 x로 편미분하는 거니까 주어진 식을 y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와이, 그리고 x로 편미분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나오게 되는 거라서 요 놈의 x, y 자리에 일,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지금 m이라고 나와 있는 거지. 그럼 계산해보면 어, 마이너스 바깥쪽으로 쭉 빠져 있는 상태에서 사분의 칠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사분의 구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다. 자, 이게 지금 m값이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야. 자, 두 번째로는 같은 곡선을 데리고서 이제는 a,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았는데 x축에 평행하다는 건 그 기울기가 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요 덩어리에 이제는 일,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a, b를 대입하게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이거 플러스로 바꿔주고 a, b를 대입했을 때 그러면 이비분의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육 에이가 될 텐데 이 값이 지금 뭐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냐면 x축에 평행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영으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라서 결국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육 에이가 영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a로 묶어보면 삼 에이 더하기 육은 영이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러면 고러한 a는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문제의 조건에서 a랑 b를 곱하게 되면 영보다 작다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a는 영이 될 수가 없는 거지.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이로 결정이 된 상태에서 b 값은 어디에서 결정하는 거냐면 결국 a, b가 곡선 위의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b제곱, 그러니까 y 자리에 b를 대입하고 x 자리에 a를 대입해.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이 되는 건데 a가 뭐인 순간을 찾고 싶었던 거냐면 마이너스 이였던 순간을 찾고 싶었던 거라서 마이너스 팔에다가 십이를 더하게 되면 사가 나오는 거지. 그러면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라서 a, b의 후보가 뭐랑 뭐가 나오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, 이랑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건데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둘을 곱해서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써져 있으니까 a, b는 지금 마이너스 이, 이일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얘네들 곱해서 마이너스 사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를 곱해야 되는 거니까 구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나온다.